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사장님이 만들어주신 등갈비 김치찜이랑 그거 반찬이라고 해도 떡갈비랑 계란김 잘 먹겠습니다. 오늘 음료는 소주. 아, 근데 맥주로 배불리기 싫어가지고 이런 메뉴에 너무 설레는 거예요. 짠! 와, 밥이 완전 찰져요. 미쳤다. 매콤하면서 너무 너무 흐들흐들하지도 않고, 와, 너무 말랑말랑하면서 진짜 미쳤다. 짠. 등갈비는 이게 집게 조금 쓸게요. 와. 여러분 손 씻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맛있는 걸 저만 먹어서 너무 죄송해요. 미쳤다. 미쳤다. 아, 죄송해요. 진정이 안 돼. 너무 맛있어. 감칠맛이 와. 사장님 최고. 아니 살이 너무 야들야들해서 그냥 자기가 쑥 떼져요. 아니 저 진짜 배고팠거든요. 와, 진짜 짠. 와.
떡갈비도 맛있네. 와, 뭔데? 여러분 진짜 너무 맛있어요. 근데 이 흰쌀밥 팍팍 파는 케미가 너무, 저 비벼 먹으려는데 절대 따로 먹어야 될 것 같아. 너무 맛있어서. 와, 소주 저도, 와, 소주로 하길 잘했다. 와. 여러분 근데 역시 손으로 먹어야 제맛이에요. 와, 밥이 짠. 술이 답니다. 여러분 이것도 맛있어요. 이거 언니가 직접 한 거 아니고 그냥 사는 거 그 튀긴 건데, 안 구운 건데 맛있다.
약간 아쉬운 점, 밥이 너무 맛있는데 딱 한 숟갈만 더 먹고 싶은 거? 뭔지 아시죠? 제가 물어볼게요. 사장님!
네?
밥 반 공기 추가는 안 되죠?
한 공기 추가할까요?
반 공기밖에 안, 여기는 한 공기밖에 안 되나 보네. 네, 그만 먹으라고 하는데요?
밑에 먹고 싶으면.
이 맛이 아니에요. <laughs> VIP 손님이라서 제가 밥 한 숟갈 리필했어요. 옛날에 어렸었을 때 진짜 막 김치찜이나 이런 거 돼지고기 들어간 거면은 맨날 돼지고기만 다 건져 먹고 몰래 새벽에. 근데 저는 이제 이게 제일 맛있어요. 그 밥이 아니에요. 약간 알딸딸하면서 옛 생각이 나네요, 여러분. 아. 이게 진짜 찐인 거 아시죠, 여러분? 이게. 짠! 한 잔은 매니저님 드리고 또 갈비찜 하나는 매니저님 드릴게요. 와, 여러분, 저희 언니가 해준 등갈비 김치찜 먹어봤는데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이게 시키는 것도 안 되고. 근데 언니가 직접 푹 해가지고 어찌나 제 입맛인지 밥도 진짜 맛있었고 김치 특히 이 푹 익은 느낌이 너무 좋고 밥이랑 너무 맛있었어요. 다음에는 이 똑같이 밥으로 카레라이스 해주세요.
네.
<laughs> 집에서 꼭 해드세요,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아니면 시켜 먹을 때도 있나? 하여튼 저는 너무너무너무 역대급으로 맛있게 먹어서 설 음식보다도 너무 행복하네요. 여러분 항상 사랑해요, 공주님들. 지금 알딸딸해서 그래요. 안 되겠다. 언니 못 주고 그냥 막잔 내가 먹을래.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볼게요. 공주님들 안녕.